저 죄송한데 돈 벌어서 에이치디엑스 사고 싶은 꿈 많은 청년인데요. 옷이 너무 멋있어서 그런데 입고 계신 에이치디엑스 옷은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을까요?
아, 지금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 중이라 가지고 그냥 공홈에서 싸게 살 수 있어요. 네.
이 멋진 옷을 입고 계신 분은 직업이 어떻게 되실까요?
대머리인데요?
연봉이나 연매출, 순수익 이런 수치 같은 거 공개 가능하신 게 있으세요?
수치는 아마 삼 대 오백 정도 해요.
네?
네?
들어가세요.
네? 왜? 예, 사장님. 아이고, 김계란입니다. 김계란.
아, 집에 잘 도착했어?
아니, 옷을 왜 이렇게 많이 보내셨어요?
이제 블랙 프라이데이 기간이잖아. 홍보하라고.
아이고.
이제 에이치디엑스 블랙 프라이데이라서 십일월 삼십일까지 최대 칠십 퍼센트 할인하잖아. 열심히 하자.
예. 아이, 감사합니다. 잘 입겠습니다.
와, 에이치디엑스 이번 에프더블유 패션 죽인다.
됐다, 씨. 치아라.
본인의 외모를 십 점 만점의 점수를 매긴다면?
오 점?
이유는요?
그냥 뭐 평균 이상을 하는 것 같아가지고.
지금 이 몸대로 살기 대 십억 받고 체형 랜덤 돌리기.
뭐 지금 이 몸대로 살기?
이유가 뭐예요?
뭐 십억은 그냥 벌면 되는 것 같아가지고.
본인의 매력 어필을 하면 랜덤 박스를 드려요.
어? 뭐야? 에이치디엑스에서 그 이번에 블랙 프라이데이 맞아가지고 최대 칠십 퍼센트 세일한다는 에프더블유 상품 아니에요?